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록의 계절, 또 계절의 여왕 5월, 나뭇잎이 색깔이 제일 아름다울 때인 것 같아요. 우리 조상들은 이 나뭇잎을 엽이라고 썼죠. 그래서 넓은 잎은 활엽수, 뭐 이렇게 뭐 바늘 같다고 해서 침엽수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 잎이 떨어지면 우리 그것을 낙엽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우리 조상들은 이런 잎에도 글을 썼나 봐요. 그래서 우리는 엽서 한 장 써주세요. 엽서. 나뭇잎에 썼던 그 글, 작은 편지. 정말 이 나뭇잎 한 장만 한 종이에다가 글을 썼을 때가 있었을까요? 네, 있었어요. 예전에는 정말 엽서 참 많이 썼던 기억 납니다. 글과 그림을 꽉꽉 채웠던 그때는요, 좋아하는 방송 프로그램의 DJ에게 그렇게 줄기차게 글을 써댔었어요. 이런 작은 엽서가 제가 열심히 썼던 그때가, 아주 손편지를 열심히 썼던 그때가 기억나는데, 한참을 생각해도 가물가물한 그때. 제가 얼마 전 며칠 전에 책장을 정리하다가 제가 군복무 시절에 주고받았던 손편지들을 발견하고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릅니다. 그 시절에 여자친구였던 지금의 제 아내와 주고받았던 편지가 정말 좀 낯설더라고요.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고 제가 보낸 그 편지가 그때 받은 편지보다 훨씬 많습니다. 내무반 침상에 앉아서 제가 글쓰기로 우물을 파고 있는 이 이등병 때의 저를 생각이 났는데요. 정말 지금 생각해도 미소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율곡집 아시죠? 율곡집에는 율곡이 주고받은 편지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받은 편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보낸 편지까지 기록되어 있어요. 정말 보통 사람이 아니죠. 당대 최고의 성리학자였던 그는 친구를 향한 애틋한 우정도 정말 특별했습니다. 그중 친구였던 우계 성혼이라는 사람에게 쓴 편지가 있는데요. 율곡이 뭐라고 썼냐면 이렇게 씁니다. 호원 조카. 예. 호원 조카라고 하니까 한자, 그때 율곡이 한자를 썼으니까 조금 이해해 주세요. 호원 조카 이렇게 썼습니다. 이렇게 시작해요. 호원 조카, 전일에 보내준 글을 내가 받았는데, 이런 말을 쓰는 거예요. 호원이라는 것은 율곡에 친했던 벗 우계 성혼의 자입니다. 자. 네, 자. 자. 자는 상대방을 호칭하는 또 다른 이름이에요. 율곡은 우계를 호원이라고 부른 겁니다. 그냥 호칭은 그렇다 쳐도 이 다음에 나오는 이 조카는 도대체 뭐냐는 거죠. 조카는. 예, 이거 꽤 거슬리지 않아요? 이거 발이잖아요.
그죠? 이거는 아래라는 뜻이고요. 그러니까 발 아래, 이게 또 무슨 얘기입니까? 당시에는 이 조카라는 말을 동년배 사이에서 상대편을 부를 때 쓰는 말로 쓰였어요. 그러니까 이름 뒤에 붙이는 말하자면 존칭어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래는 다음과 같아요. 때는 중국 춘추 시대입니다. 그때 왕 진문공이 간신에게 휘둘렸어요. 그때 충신이었던 개자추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면산으로 들어가 숨어버립니다. 진문공이 그를 세상으로 나오도록 설득하죠. 계속 신하들을 보내서. 그러나 그는 나오지 않습니다. 진문공은 그를 산에서 나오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는 줄 아세요? 불을 질러버렸어요. 산에다가. 불을 지르면 그가 나오겠지 하고 불을 질렀는데 웬일입니까? 그는 끝내 나오지 않고 거기에 있는 버드나무를 끌어안고 타 죽고 말았습니다. 이 개자추를 발견한 진문공은 정말 오해를 합니다. 그렇게 오해를 하면서 비호조카 이런 이야기를 해요. 비호조카. 그러니까 슬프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나는 정말 슬프다. 슬프다, 슬프다. 진문공은 개자추가 끌어안고 죽은 그 버드나무로 나막신을 만들게 합니다. 그리고 개자추가 생각날 때마다 그 나막신을 굽어보며 자신의 그 인물됨, 그 자신의 그 성품이 그의 발끝에도 미치지 못한다고 하면서 탄식하고 부끄러워했어요. 후에 이 조카라는 말이 경칭으로 쓰이다가 오늘날에는 형제의 자녀를 부르는 말로 바뀝니다. 기억나세요? 아, 형제의 자녀, 뭐? 조카. 조카로 바뀐 거예요. 여러분, 중국의 황제는 뭐라고 부릅니까? 황제님 그렇게 불러요? 그러면 안 됩니다. 바로 끌려가 죽어요. 폐하라고 부릅니다. 폐하가 무슨 뜻일까요? 그 웅장한 대궐의 섬돌 아래에서나 멀리서 우러러 볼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섬돌 폐자를 써서 폐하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럼 조선의 임금은 뭐라고 불렀을까요? 사극 잘 보셨죠? 전하 그러죠. 전하. 그 전이 무슨 전이에요? 경복궁 근정전 전각 아래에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전하 그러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조카는 뭐예요? 조카 무슨 뜻이에요? 발 아래. 얼마나 가까운 사이라는 뜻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동년배나 아랫사람에게 쓰는 품이 있는 말로 자녀나 다름없는 가까운 혈육에게 쓰이는 존칭이 바로 이 조카라는 뜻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도 자녀나 진배 없는 조카 한 명이 있었습니다. 형님 하란이 남기고 간 바로 외동아들 롯. 이 롯이 바로 그 주인공이죠. 롯은 삼촌인 아브람과 할아버지 데라와 함께 기나긴 여행을 떠났죠. 당시 최고의 문명권이었던 메소포타미아의 갈대아 우르 왕조를 떠나는 굉장히 긴 여행길, 어떻게 보면 조금 막막한 길, 어떻게 보면 좀 무모한 여행길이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창세기 12장 3절입니다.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해 복을 받을 것이다. 복. 이 복의 선언을 통해서 그 여행길이 시작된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하란 땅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 말씀에 의지하여 다시 약속의 땅을 향해 떠납니다. 여러분 혹시 성경에 로또가 나온다는 것을 아세요? 로또 복권 할 때 로또 나와요. 창세기 12장 4절에 보면 나옵니다. 로또가 정확히 나와요. 잘 들어보세요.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떠났습니다. 롯도 함께 떠났습니다. 로또, 로또, <laughs> 롯도 아브라함과 함께 떠났습니다. 나오잖아요, 롯도. 삼촌과 함께 고향을 떠난 롯은 천신만고 끝에 가나안 이주에 성공합니다. 기근으로 이집트로 잠깐 내려갔다가 다시 가나안으로 들어왔을 때는 가축과 재산이 너무 많아져서 삼촌 아브람과 함께 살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러요. 정말 롯은 로또를 맞은 걸까요? 정말 로또 인생인 듯 보이지 않습니까? 아브람의 양치기들과 롯의 양치기들 사이에 싸움이 일어날 정도로 그 땅은 그들이 함께 머물기에는 너무 좁아져 버렸어요. 그들이 함께 지나기에 그들이 가진 것이 너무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아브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롯한테, 나를 떠나거라. 만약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겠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이렇게 통 크게 양보하는 이 아브람 삼촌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롯은 사방에 물이 넉넉한 요단 동편으로 떠납니다. 그렇게 베델에서 삼촌을 떠나서 독립을 한 거예요. 이 롯은 초장이 넉넉하고 비옥한 사해 연안 도시, 여러분 들어봤을 거예요. 바로 소돔 근처에 정착합니다. 그러나 롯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전쟁 와중에 포로가 됩니다. 아브람은 자기 조카가 포로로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 훈련받은 사람 318명을 거느려서 단까지 쫓아가서 그들을 다 쳐부숩니다. 그리고 롯과 롯의 모든 소유를 되찾아와요. 그렇게 롯은 삼촌에 의해서 구출됩니다. 롯의 인생은 그야말로 롤러코스터입니다. 타락할 대로 타락한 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살았던 그 롯이 그 도시를 멸망하시는 하나님의 유황불 심판 속에서 믿음 없는 아내를 잃고 말았죠. 소금기둥 됐잖아요. 소금기둥이 된 그 아내를 뒤로 하고 롯은 그곳에서 극적인 구원을 얻게 됩니다. 아브라함을 기억하신 하나님께서 그 성들을 완전히 뒤엎으심 가운데서 롯을 구원해 주신 거예요. 소알을 떠나서 동굴에서 삽니다. 이 롯이. 그리고 그 두 딸과 천륜을 거스려서 모압과 암몬이라는 아이를 낳게 돼요. 완전히 희비의 쌍곡선을 그린 이 롯의 인생은 그야말로 험한 인생이었답니다. 롯의 험한 세월은 이기적이고 물질적인 그 선택의 결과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줬어요. 그리고 이 죄악된 세상이 한 개인과 가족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를 정확히 가르쳐 준 것이죠. 우리는 그 롯을 통하여 반면교사 해야 돼요. 반면교사가 무슨 뜻이에요? 반면교사? 저렇게 하면 안 되겠다. 롯처럼 살면 안 되겠다. 롯의 인생은 신기루를 쫓는 최후의 어떠함을 알려주는 반면교사 몽학선생이었습니다. 롯은 로또가 아니었어요. 75세에 부름받은 아브람도 99세가 될 때까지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지 못했어요. 100살이나 먹은 사람이 어떻게 아들을 낳겠습니까? 아내 사라가 90살이나 됐는데 어떻게 이 아이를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냥 이놈 하갈을 통해 주신 이스마엘이나 잘 키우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지만 그가 하나님이심을 믿지 못하고 비웃었어요. 하나님은 그걸 다 보았습니다. 이처럼 전능하신 하나님의 수태고지에도 비웃음으로 일관한 그 아브라함은 100세 정말 아이를 낳은 거예요. 그 아들이 누구죠? 이삭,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그 이삭을 안고서야 비로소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믿음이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삭 토스트 먹어봤죠? 이삭은 웃음이라는 히브리어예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온 마음으로 순종하며 깨끗하게 행하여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선언하시고 그렇게 아브라함의 인생에 개입하신 그 하나님, 그리고 마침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어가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 알고 잘 믿기를 바라요. 99세까지 아브람으로 살던 인생을 아브라함이라는 인생으로 시작해 한 그 하나님의 열심을 따라가자는 말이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조카가 조카에서 유래되었다는 것을 알까요? 그러나 그는 조카 롯을 통해서 많이 배웠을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누군가의 발 아래에 납작 엎드려야 진짜 인생으로 거듭난다는 것을 말이죠. 인생 한방이니 대박 인생이니 하는 그 허탄한 로또 복권 같은 신화에 우리의 마음을 뺏기지 맙시다. 우리는 전능하신 그 분의 발 아래에 뜻을 둔 성도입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